어우, 진동이 너무 심해요. 후진을 넣었을 때와 D드라이브를 넣었을 때 제일 심한 부분은 D드라이브를 넣었을 때 진동이 매우 심합니다. 테스트 운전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이거 무슨 소리야? 조금만 지나갔는데도 지금 뭔가 더거덕 더거덕 더럭 더럭 소리가 진동이 올라옵니다. 오, 뭐야 이거. 더걱더걱 찌걱찌걱. 와, 타이어 패턴 소음도 엄청나게 들어옵니다. 웅웅웅웅웅. 지금 삼십 킬로미터와 사십 킬로미터 사이에서도 핸들이 좌우로 뒤뚱뒤뚱거리고 전체적으로 차도 뒤뚱뒤뚱거려요. 조금 더 속도를 높이면은 승차감이 상당히 불안합니다. 그리고 아, 변속 충격도 있네요. 삼 단에서 조금 밟아서 사 단으로 넘어갈 때 퉁 하는 느낌? 이게 미션에도 문제가 있네요. 아, 이 소리를 제가 다 담아드리고 싶은데 이 다 담을 수 없는 게 지금 마음에 걸립니다. 하체 소음이 정말 장난이 아니에요. 모든 소음이 다 발생을 해요. 이게 하체 상태가 얼마 안 좋으면 살짝 악셀 페달 급가속식으로 툭 밟으면 차 자체 내에서 찌걱찌걱 소음이 심하게 발생합니다. 아, 하체가 너무 엉망이에요. 자동차 하체에서 날 수 있는 모든 소음들은 다 발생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달려보고 싶은데 지금 달릴 수 없는 구간이라서. 와. <laughs> 오늘 차종은 중고차를 구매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차량입니다. 이 차를요, 수입차를 단돈 백만 원에 구매를 할까 말까. 이천십 년식 이 점 영 디젤 차량 폭스바겐 씨씨, C, 씨씨, 씨씨 캠퍼스 커플 아니야? 캠퍼스 커플? 가제트 너 씨씨 알아? 씨씨가 뭔지 알아?
배기량
아니, 폭스바겐 씨씨.
몇 씨씨인데 그러니까요.
아니, 차 이름이 폭스바겐 씨씨라고.
그러니까 몇 씨씨냐고.
아유 씨. 아, 쟤랑은 대화가 안 통해, 대화가. 내가 차라리 배터리를 보고 대화를 하거나 아니 본닛을 보고 대화를 하는 게 낫지. 아무튼 오늘은 이천십 년식 디젤 차량과 함께 왔습니다. 이 차량은 구매를 할지 말지 아직 정해지지 않은 상태예요. 이천십 년식이면 십삼 년이 흘렀네요. 십삼 년 전에 코인을 사놓을 연식이 오래된 만큼 일단 외관의 상태는 좋다 나쁘다를 판가름하기가 어렵습니다. 일 인 소유 차량이었기 때문에 엄청나게 지저분한 상태는 아니고요. 세월의 흔적들이 곳곳에 남아 있습니다. 프론트 범퍼 쪽 하단부의 스크래치, 그리고 본닛의 찌그러짐, 도어의 부식, 운전석 쪽 휀다는 교환하셨네요. 누가 봐도 교환하신 거예요. 확연하게 차이가 나요. 근데 이런 부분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자동차를 구매하시는 고객님께서도 이런 부분은 전혀 문제가 아니라고 하셨어요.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 그것만 저에게 전적으로 판단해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와, 이런 부분 진짜 어려운 부분인데 구매를 하세요 말씀하셨다가 며칠 뒤에 한 달 뒤에 문제가 발생하면 오로지 제 탓이 된단 말이죠. 저를 원망하실 거예요. 그렇잖아요. 십 년이 넘은 차량인데 언제 어떻게 고장나도 이상한 게 아니잖아요. 십 년 전까지만 해도 제 무릎 관절은 튼튼했습니다.
요 근래 삐걱삐걱 거리고 시작했어요. 사람도 그런데 기계인데 제가 어떻게 장담할 수가 있겠어요. 노후된 차량이 맞습니다. 아주 깊이 노후된 차량이에요. 더군다나 수입차의 디젤입니다. 몇몇 가지만 훑어볼 거예요. 시동 걸었을 때 엔진 소리는 그렇게 나쁘지가 않았어요. 소리를 직접 한번 들려봐 드릴게요. 이 차 시동 걸 줄 알지? 씨씨. 야 씨씨. 야 C. 키를 누르고 쓰는 거야 이 씨씨야. 시동 걸어봐. 엔진 소음은 그렇게 나쁜 것 같지가 않습니다. 또 부분적으로 수리하신 부분도 있으시네요. 와우, 흡기 매니폴드를 교환하셨네? 새 건데? 무언가 경고등이 발생을 해서 이 부품은 분명히 교환을 하셨을 겁니다. 이건 세척이 아니라 교환하신 거예요. 반짝반짝하죠? 이 부분부터 쭈루루룩 여기까지 지금 교환을 하신 겁니다. 위쪽에서는 이것저것 몇몇 개의 부품을 수리를 하셨네요. 하지만 이 커버를 열어보면 무언가가 보입니다. 와우, 아주 까맣게 축축하게 젖어 있습니다. 엔진 오일이 많이 묻어 있어요. 현재 진행형입니다. 이걸 구매하신다면 수리를 당연히 하셔야 되겠죠. 얘한테 숨겨져서 안 보이고 있었어요. 여기도 다 젖어 있네요. 엔진 오일이 까맣게 젖어 있습니다. 이 뒤쪽에서도 오일 누유가 많이 보여요. 배기 매니폴드와 터보 쪽 뒤편으로도 오일 누유가 많이 있습니다. 일단은 상단에서는 오일 누유가 확실히 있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이 차량은 타이밍 벨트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십만 킬로미터 초반대 전후로 타이밍 벨트 교환하신 생각이 든다고 하시는데 그 이후로는 기억이 없으시대요. 두 번째 교환 시점이 거의 다 온 거죠. 타이밍 벨트도 교환하셔야 된다. 오일 누유도 잡아야 된다. 냉각수는 있을까? 아, 이건 얘 녹물이다, 녹물. 주황색 냉각수도 있지만 이건 주황색 냉각수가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얘는 순수하게 녹물이에요. 녹이에요, 녹. 녹물이 엄청나게 발생했어요. reserve tank 안쪽에 부유물도 많이 있고 녹물이 많이 발생했어요. 어쩐지 히터의 상태가 썩 좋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미지근한 느낌? 히터 코어 쪽도 막혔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제가 테스트 운전도 많이 했었는데 히터가 히터가 아니에요.
시비 걸지 마라잉. 응?
그래요. 시비를 걸지 않겠습니다. 연료필터도 아주 오래전에 교환하셨다고 합니다. 기억이 안 나신대요. 아, 참고로 이 차량은 이 차량의 소유주께서 뭐 차량을 판매하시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원래는 폐차를 하시려고 준비 중에 지금 현재 이 차량을 구매하시려고 하는 지인분께서 잠시, 잠시만요. 폐차하지 말고 내가 살까요? 그렇게 말씀하신 상황이에요. 일단 위에서는 저에게 태클 걸릴 게 많이 있네요. 배터리는 교환하신 지 일 년 조금 넘은 것 같아요. 엔진을 교환하시고 대략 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했다고 하십니다. 만 오천 킬로미터. 이 상태에서 제가 태클을 걸기 시작하면 끝도 없을 것 같아요. 일단은 차량을 한번 또 올려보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는 대부분의 구독자분들께서는 뭐 그렇게 큰 기대는 하지 않으셨을 겁니다. 저도 큰 기대는 절대 하지 않았어요. 씨씨 차량을 상당히 좋아하는 편이고 좋은 차량은 맞지만 역시 세월의 흔적은 어쩔 수가 없네요. 하체 부품 쪽이 멀쩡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없어요. stabilizer 링크도 덜렁거리고 각종 하체 부품의 부싱들도 다 갈라졌습니다. 와, 이건 쇼바는 빠지겠다. 쇼바를 잡아주고 있는 볼트가 있는데 그 볼트의 부싱들이 다 돌아버렸어요. 어쩐지 테스트 운전할 때 뒤에서 덜거덕 덜거덕 뭔가 잡소음이 모두 다 올라왔습니다. 로어암 부싱도 다 엉망이고 제일 중요한 건 볼트를 풀 수가 없을 것 같아요. 풀 수가. 이건 못 풀러, 이거는. 잘라내야지.
아휴. 멤버도 부식이 심합니다. 볼트와 너트가 엄청난 부식이 발생했네. 뒤쪽 하체 부품은 그냥 육안상으로 봐도 누가 봐도 정상적인 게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 차는 직접 테스트 운전을 해보셔야 돼요. 해보면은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린지 알 거예요. 영상으로 봤을 때 뭐 저 정도면 탈만한 거 아니야? 괜찮은 거 아니야? 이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는데 타보시면 깜짝 놀랄 겁니다. 일반 도로를 달려도 비포장 도로를 달리는 그 느낌? 아주 스펙타클한 주행감이 느껴집니다. 특별히 뭐 더 이상 할 말이 없네요. 브레이크 패드도 다 됐고 하체 부품도 다 됐고 십 점 만점에 이 점 운행은 되니까요. 제가 하는 중고차 검수는 고객님께서 차량을 구매를 하셨을 때 급하게 돈이 들어가거나 안전에 문제가 발생하거나 아니면 큰 돈이 들어갈 수 있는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확인하는 편입니다. 머플러로 고정한 볼트들도 다 삭아서 연장을 대기가 두려울 정도입니다. 당장 터진 건 아니지만 교환을 해야 될 때 긁어 부스럼이 될 수가 있어요. 머플러 부식은 어떤 차든지 다 동일하지만 세월의 흔적이죠. 그래도 앞쪽은 부식이 덜 할 거예요. 정비사의 느낌적인 느낌상. 역시 부식의 상태는 심하지 않네요. 부식만 없어요. 우리 씨씨는 부식만 없어요. 타이어 상태도 너무 엉망이에요. 앞뒤 상관없이 다 마모 상태가 심하고 타이어를 교환하신 지도 아주 오래되었습니다. 이 차량을 무조건 운전하신다면 타이어는 무조건 교환하셔야 됩니다. 부식은 없지만 부식 종류는 다 터져나갔어요. 그냥 달려만 있습니다. 테스트 운전했을 때 뒤쪽에서만 소리 나는 게 아니라 앞쪽에서는 더 어마어마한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본래 차주께서도 그냥 폐차를 하시려고 마음 먹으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꼭 빠질 수 없는 하단 커버를 열어봐야 되겠죠. 위에서는 오일이 많이 누유가 발생을 했는데 밑에는 모르겠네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과연 뭐가 있을까? 요즘에 중고차 확인할 때 하단 커버를 열면 대부분이 다 깨끗했는데. 오우, 우와, 뭐야, 깨끗하잖아. 아, 요즘에 커버 탈거할 때마다 다 깨끗하네. 이쪽이 엔진, 이쪽은 미션. 일단 엔진 쪽 하단부에서는 누유되는 부분은 없습니다. 댐퍼 풀리 쪽도 마찬가지고 누유가 없고요. 이상하다. 오일은 위쪽에서만 샜네요. 요 근래에 뭔가 작업을 하신 흔적도 없어요. 이 지금 이 커버 안쪽도 깨끗합니다. 이런 부분도 오일 튄 흔적도 없고, 이쪽 쿨러 호스는 터졌네요. 찢어진 것 같은데? 그래서 소리가 났었나? 어? 냉각수도 안 새고 어, 엔진오일도 안 새고. 그런데 하체가 멀쩡한 게 없어. 하체 부품은 진짜 일도 멀쩡한 게 없어요. 브레이크 디스크도 너무 얇아져서 교환해야 되고, 타이어 편마모도 심하고, 단순하게 alignment만 조정해서 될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참고로 엔진 진동도 심합니다. 무척 심해요. 어, 이 차를 어떻게 설명드려야 되지? 아이러니하게도 배기가스가 나오지가 않습니다. 배기가스가 나오지 않는다는 거는 지금은 당장은 문제가 없다고 봐도 어느 정도는 무관하겠죠. 근데 이런 게 문제예요. 이 상태에서 엔진은 나쁘지 않습니다고 말을 드렸을 때 차량을 구매하셔서 일주일 내에 문제가 발생한다면, 한 달 뒤에 문제가 발생한다면, 제가 신이 아닌 이상 한 달 뒤에 아니면 두 달 뒤에 아니면 삼 개월, 사 개월 뒤에 차가 어떤 것이 고장이 난다고 예언을 할 수는 없겠죠. 확률 높은 부분을 말씀드린 겁니다. 자동차에서 스캐너 점검을 했을 때 배기가스 관련된 고장 코드가 두 개가 검출이 됐어요.
이미 문제가 시작됐다는 뜻입니다. 아주 높은 확률로 머지않아서 엔진 쪽에 문제가 발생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수리가 안 되는 것은 아니지만 백만 원의 차량을 구입해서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쓰실 수도 없는 거죠. 수입차이기 때문에 더더욱 많은 비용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차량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체는 다 못 써요. 이거 앞뒤 다 못 써. 실내만 봤을 때 또 외관만 봤을 때 백만 원 정도밖에 안 하네, 그냥 타도 되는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추천드리지 않겠습니다. 물론 폭스바겐 씨씨 차량이 좋은 차이긴 하지만 주행거리와 연식이 너무 오래됐어요. 아, 이 차량은 구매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정말 후회하실 것 같습니다. 백만 원에 내가 폭스바겐을 탄다? 백만 원에 수입차를 탄다? 뭐 잠깐 그 재미? 그런 재미는 있을지 몰라도 아주 짧은 시간 안에 문제를 발생할 수 있는 요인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지금 당장만 보더라도 즐거운 드라이빙을 할 수가 없어요. 하체 소음이 너무너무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 하체 부품만 교환한다고 가정을 해도 백만 원 그 이상 부품값만요. 차량을 구매하시려는 분이 어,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잠깐만 타다가 아니 폐차하죠. 근데 사람 마음이 그렇게는 안 되더라고요. 저를 보시면 알잖아요. 저를. 제가 지금 벨로미에 다순이에 영상에서 아직 나오지 않은 숨겨진 차가 하나 또 있습니다. 이번 제 인생은 조졌어. 한 삼십만 원만 들여서 수리를 할까? 오십만 원만 들여서 수리할까? 조금 조금씩 돈을 들이시게 되고 차량 이전비에 차량 보험료, 그러다 보면 차를 폐차하실 수가 없어요. 아까워서 폐차를 못 시키신다니까요. 지금 이 정도의 차량은 그냥 구매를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 차량을 구매하라고 말씀드렸다가는 고객님께 한 달 뒤에 귀싸대기를 맞을 것 같습니다.
귀찮게 안 돼. 그냥 맞았으면 좋겠다.
야, 난 내가 때렸으면 좋겠다. 아,
저것들이 뒤지려고 진짜 미쳤나. 참자 참자. 저는 요즘 데일 카네기의 자기관리론을 읽고 있습니다. 저런 것들이랑 에너지 소비하면 안 돼. 우리 카네기 선생님이 그러지 말라고 했어. 아무튼 저는 이 차량 반대입니다. 나는 반대일세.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백만 원에 이천십 년식 폭스바겐 씨씨 차량을 구매를 한다 안 한다? 여러분의 선택은 과연 무엇입니까? 저는 강력하게 말씀드릴 거예요. 차 구매하지 마시라고. 저 진짜 뺨 맞아요. 어? 가제트, 근데 너 뭐 좀 달라진 것 같다?
아무튼 그냥 눈치 더럽게 없어. 그걸 지금 알았어요? 아, 형, 나 좀 나 어려 보이지 않아?
야, 너 회춘하는 거 아니야? 너 지금 머리숱이 많아졌어.
아직 놀라긴 일러. 칠 개월 뒤에 엄청난 변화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형보다 나이 먹었다는 소리는 이제 지쳤어. 그래서 내가 큰 변화를 좀 줬지.
뭐야, 진짜 변했는데? 뭐야 대체? 야, 쇼미 저거 뭐야?
뭐긴 뭐야. 아유, 내가 진짜 그때만 생각하면.
한 달 전쯤이었죠. 눈이 많이 오던 그날. 아, 쇼미, 할 말 있어.
아니, 뭔데? 나 속 아파갖고 술 못 먹어.
아유, 야, 씨, 난 돈 없어서 술 못 먹어.
아, 빨리 얘기해요, 형. 나 바빠.
길게 말 안 할게. 나 오늘 떠날 거야.
아니 뭔 개소리야. 할 일이 이렇게 많은데.
아니야, 나 오늘 꼭 가야 돼. 그리고 나 이번 주 내내 일 못해.
아, 뭔 서론이 이렇게 길어. 결론만 말해.
이거 선우 형한테 얘기하지 마라.
아니 아무리 그래도 선우 형이 대표인데 최소한 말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안 돼, 안 돼. 그 형이 알면 나 안 보내줄지도 몰라.
아, 그럼 도대체 뭔데? 나라도 좀 알자.
넌 더욱더 안 돼. 넌 입이 너무 싸. 안 돼. 다음 주면 알게 될 거야.
뭐야 이거, 로버트가 스카우트 한 거야?
그건 절대 아니지. 난 네가 좋아. 난 여기가 좋아.
어우, 어우 답답해. 근데 빨리 그냥 말을 하라고.
난 오늘 지금 당장 부산을 가야 돼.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시점이야, 지금이.
아, 지금 저 밖에 봐봐. 눈이 이렇게 많이 내리는데 뭐 부산을 어떻게 가려고 그래.
지구가 멸망해도 나 오늘 꼭 가야 돼. 일주일 뒤에 놀래지 마.
아우, 나 혼자 어떻게 가라고.
아무 걱정하지 말고 만약에 선우 형이 나 찾으면 나 그냥 저 멀리 이민 갔다고 그래. 알았지? 그리고 나 오늘부터 선우 형 일주일 동안 전화 안 받을 거다.
아, 궁금해. 아, 궁금해 미칠 것 같아 진짜. 그래서 궁금 궁금 궁금해.
그럼 난 간다.
어, 가제트 형. 어, 안 돼, 안 돼. 형, 안 돼, 안 돼.
야, 이거 놔. 날 찾지 마. 빠이빠이. 갔다 올게. 저는 지금 부산에 와 있습니다. 천안은 지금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추운데 여기는 완전 봄날씨네요. 어떻게 날씨가 이렇게 틀리지? 같은 하늘 아래 땅인데. 근데 제가 부산에 왜 왔을까요? 그것도 일하는 날에. 그 이유는 금방 아시게 될 거예요. 저도 정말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여기 오니까 무척 긴장되네요.
최은호님, 네, 탈모약은 한 번도 드신 적이 없으신 거죠?
네.
그래서 탈모약을 접할 기회가 없으셨네요. 머리 상태를 좀 보겠습니다. 쪽 헤어라인은 많이 올라간 상태예요. 쪽 이마를 전두부로 하는데 이쪽도 모발이 좀 많이 빠져 있고요. 정수리도 지금 많이 솜털 같이 돼 있어요. 연모화 됐다는데요. 가늘어서 솜털 같은 게 많은 분들이 저희가 탈모가 와 있다고 하는 상태예요. 지금 정수리는 좀 이런 모발이 많은 상태예요. 가능하면 네 개짜리 이렇게 굵은 모발을 뒤에서 선택적으로 뽑아 가지고요. 저희가 탈모가 진행된 부위 이식하는 게 이제 모발 이식하는 방식입니다. 좀 굵은 모발 위주로 뽑아서 할 거예요.
네.
이쪽으로 모발이 빠지면서 헤어라인이 소실된 상태예요. 이렇게 모발이 풍성한 모습으로 복원을 시켜 드리겠습니다.
놀라셨죠? 저는 지금 젊어지고 있습니다. 저희 영상 댓글에 나이가 많아 보인다, 왜 카맨 형한테 형이라고 하느냐, 이런 글들이 제가 스트레스가 되게 많이 받았었어요. 아, 그렇다고 뭐 댓글 다신 분들 제가 미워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작년부터 제가 모발 이식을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조금 아플까봐 걱정을 했는데 네 시간 동안 잠만 잤어요. 지금 핸드폰에 카맨 형한테 전화가 엄청 많이 와 있어요. 그렇지만 안 돼. 오늘은 네 시간이야. 형 오신 김에 나 놀다 갈 테니까 카메라 들고 먼저 올라가시죠. 나 좀 한 열흘만 놀라, 놀다 간다고 저기 카맨 형한테 이제 얘기.
아, 오늘 고생하셨고요. 예, 이제 수술 끝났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오늘 긴 시간 고생하셨고요. 그래서 이 주 동안 생착을 해서 모낭이 자기 뿌리를 내리고 자리를 잡아야 그 다음부터 삼 개월, 사 개월 차 때 새로 올라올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네.
야, 좋구나 부산. 저는 지금 병원에서 마무리를 한 후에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내일도 병원에 들렸다가 천안으로 다시 가야 됩니다. 좀 전에 쇼미한테 전화 왔어요. 빨리 안 오면 그만둘 거라고. 이쪽에 같이 드세요. 네, 엄청 많이 샀어요. <laughs> 부산하면 어묵이지. 어묵. 아, 좋아.
또 궁금하신 건 없으신가요? 들어보셨겠지만 이식한 모발이 바로 나는 건 아니에요. 뒤에 있다가 앞으로 이식한 모발은 굉장히 큰 스트레스를 받거든요. 그래서 칠십 퍼센트 정도는 빠질 거예요.
네.
그러고 나서 세 달 정도의 시간이 지나면 그때부터는 쭉 나기 시작할 겁니다. 그 시기를 보내고 나면은 이제 풍성한 모발을 갖게 되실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이제 저한테 그런 댓글을 달지 말아주세요. 카맨 형보다 형 같다, 나이 많아 보인다, 뭐 이런 거 좀 제발 달지 말아주세요.